고마워요. 원래 준비가 없었는데요. 네, 고마워요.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저기 요새 그 참 우리 하루하루가 참 힘들고 어렵잖아요. 네, 재미난 것도 없고. 근데 이렇게 환호하시고 박수 치시니까 행복하시죠? 1년 360일 맨날 이런 날만 되십시오. 우리 인생은 행복해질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 드리겠습니다. 오늘 밤 다 드리겠습니다. 나 그대에게 드릴 말이 있네. 오늘 밤 전부 드릴 게 있네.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. 터질 것 같은 이 내 사랑 그대 위해서요. 그대 위해서라면 못할 게 없네. 못할 게 없네. 별을 따다가 그대 두 손에, 별을 따다가 그대 두 손에 가득 드리리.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. 터질 것 같은 이 내 사랑.
우리 다 같이 은하수가 돼버리죠. 별이 돼서. 그대 위해서요. 그대 위해서라면 못할 게 없네요. 못할 게 없네. 별을 따다가 그대 두 손에, 별을 따다가 그대 두 손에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. 터질 것 같은 이 내 사랑.
네, 다 함께 인사할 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멋진 밤입니다.
빨리 가, 빨리 가. 막 나와, 막 나와.
자, 다시 한번 박수와 함성! 자, 우리 장사익 밴드의 멋진 무대가 진행되는 동안에 자, 여러분들 뒤쪽 편 welcome! 지금부터 멋진 드론쇼가 시작됩니다. 자, 다시 한번 오늘의 마음을 위로하면서 자, 밤하늘에 펼쳐지는 멋진 드론쇼로 함께하겠습니다. 우리 장사익 선생님과 함께 드론쇼 보시죠.